무슨 축제인가요? 하이! 건담 반주년 축제입니다. 축제, 진짜 축제. 건담 유니콘이랑 G건담 스테이지 추가, 반주년 이벤트, 이터널 로드 추가, 사운드 패키지 발매, 강적 습격 추가, 한정 픽업 추가, 반주년 기념 패키지 판매. 이래가지고 아주 그냥 혜자스럽다. 윙제로 안 나온 건 아쉽긴 하지만 이런 날 가챠를 뺄 순 없지. 이거 깨면은 여기 나오는 기체를 그냥 준다? 존나 좋아. 주기적으로 계속 열리기 때문에 급하게 할 필요는 없거든. 내가 딱히 뭐 계정을 사거나 아니면 노가다를 하지는 않아서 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유닛풀은 존내 낮아. 존내 구려. 원래 윙제로 나올 때까지 숨 존나 참을랬는데 이번에는 한번 사보자. 이번 픽업은 유니콘 건담 각성이랑 갓건담. 무려 한 픽업에서 갓건담이랑 유니콘 건담이 나와. 해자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가? F91은 통상. 방어형이라서 아쉽다는 의견이 많긴 한데 지형 적성은 좋네? 범용성이 너무 좋아 보이네 되게. 태그 같은 것도 좀 중요한데 태그도 되게 좋아 보여. 일단 지구 연방군이 있으면은 방어 파일럿 중에 요나라고 있거든? 걔를 태워서 쓰는 게 되게 좀 메이저한 사용 방법이야. 참고로 나는 요나가 없어. 일단 한정 뽑기를 하기 전에 이벤트 뽑기를 해보자. 아, 참 전함 같은 것도 중요한데 참. 이번 게 에이스기. 스탯 증가 퍼센티지도 높고 에이스기는 태그가 되게 좋아. 여기저기 많아. 이거 누르면 효과 대상 같은 것도 볼 수 있거든. 내가 가진 거 중에서는 구데기가 많구만. 구데기가 많지만 유니콘 얼트가 델타 카이네. 좋아. 요거까지 볼 생각을 못했네. 델타 카이랑 우르베용 건담 모르는 거다. 이번에 두 개나 들어왔다. 이거는 이벤트 뽑기인데 한정 이외에 여태 나온 통상 뽑기 애들 다 나오는 거거든. 개인적으로는 샤 전용 자쿠랑 데스 사이즈가 먹고 싶다. 하지만 인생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게 보통 정배죠. 절대 안 먹었으면 좋겠는 거는 빌드 스트라이크. 나 이거 풀돌이거든. 나 이거 풀돌이라서 먹기 싫어. 차라리 피닉스 나오면은 돌파라도 할 수 있는데 데스 사이즈 헬이 2돌이라서 하나만 더 먹으면은 풀돌이거든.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윙건담 좋아해. 그러면 들어가자. 크아! 갑자기 사망했어. 설마 이거 캔슬됐냐? 그러면? 내 뽑기 캔슬됐냐? 캔슬됐어! <laughs> 뭐 나왔는지 몰라. <laughs> 내가 손으로 발품 띄워야 돼. 코스 임펄스랑 <laughs> 디오랑 샤 전용 자쿠가 나왔어. 아, 이거 전부 신규가 아니라 앱플레이어 실행한 거라서 이거 그냥 무지성으로 다 new 뜨는 거야. 기존에 있는 샤자쿠랑 포스 임펄스는 돌파를 할 수 있게 되었다. 아, 데스사이즈 안 나와서 아쉽다. 괜찮아. 어차피 본 게임은 이거야. 자, 워밍업은 여기까지. 들어가자. 자, 한정 픽업 들어갑니다. 아, 그냥 아스타로트가 있었구나. 일단 당연히 목표는 한정기체 2개, 갓건담이랑 유니콘을 얻는 거야. 뭐 전함도 얻으면 좋겠지만 확률이 낮아. 재간? 재간 나쁘지 않아. 재간 좋아해. 뽑기 할 때 연출에 따라서도 확정이 있냐 없냐가 또 갈리더라. 그리고 현재까지 연출 제로. 제미너스 전혀 관계없는 게 나오고 있어. 좆됐어. 난 슬플 때 단차를 해. 야호! 레드프레임이다! 어? 우와!
これならいけるか。
코레나라 이케루카! 육전. 오, 나니! 으아, 오토상. 그 전함 좋긴 한데, 와, 볼트 건담. 전함 먹는 게 더 힘드니까 좋았어. 오늘은 천장을 찍을 각오를 하고 왔기 때문에 마음이 편하다. 어우, 토마이론 잘해줘. 로딩 좀 오래 걸리면은 UR이 나오기도 한단 말이야. 하지만 그런 건 없었다. 전함 먹었잖아, 한 잔에. 나니! 끼야토! 작전 개시! 세이라상! 저 역해가 나오면은 한정 픽업이 확정이야. 건담 맥스터. 재밌어. 겔구그. 드래곤 건담 골고루 뜨네? 유니콘! 끼야토! 유니콘 건담 버러지 겟도다제. 개노잼 비틱 방송 온. 어? 여기 색깔 다른 것도 영향이 있어.
これならいけるか。
고레나라 이케루카. 갓건담 떴냐? 아, 가차 최고! 앗! <laughs> 아, 앗! 쟤는 효과가 뭐였지? 효과도 모르는 애야. 시작기. 아, 이건 나쁘지 않은데? 시작기? 그래도? 저거는 한정 아니긴 한데, 없던 거니까 좋았어. 어? 색깔이 달라. 요시. 픽업 떴다! 최고다, 세이라상!
돔 하이잭. 앗! 유니콘 1돌. 오이! 아! 아! 갓건담 어디 간 거야? 하지만 좋았어. 유니콘 2돌. 요시. 좋았어. 떴잖아 한 잔에. 아, 없구만. 이제 로딩 창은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다. 연출이 중요하다. 하지만 연출이 없다. 젠장 안 되겠어. 난 슬플 때 단차를 해. 난 슬플 때 단차를 2번 해. 다시 10뽑. 젠장 연출이 없어. 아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0뽑에서 픽업을 2개나 드시다니 좋으시겠어요. 좋긴 한데. 나왔다! UR! 아, 잠깐만. 아니야. 방금 삐링 하지 않았는데? 저거 승리증 있어. 아무로 저 새끼 승리증도 있어. 저거 속으면 안 돼. 아, 없었어. 젠장 속았어. 우와! 세야상! 삐링 했다. 드레이즈, 이야스, 짐, 갓! 으악! 좆됐다! <laughs> 풀돌. 좆됐다. 씨발. 아니! 하나 더! 더불어? 와, 나 엑시아 없었는데. 아이, 좋아. 아이, 좋은데, 좋긴 한데, 그, 도몬상 어디감? 킹 오브 하트상? 도몬게이야. 아오. 난 슬플 때 단차를 해. 이거 어차피 10의 배수 맞춰야 돼가지고 10번까지는 하긴 해야 돼. 아스트레이지랄. <laughs> 태그 꼬라지. 그냥 시드였어도 할쓸까 말까. 어차피 200 천장 치면은 무조건 얻을 수 있으니까 결국 돌파 유무가 달려있다, 저기에.
これならいけるか。
아, 짬무로. 아, 아무로 나오고 띠딩까지 해야 UR이 확정이야. 띠딩 띠딩 하는 거 있냐 없냐가 확정이냐 아니냐가 갈려. 유니콘 외치는 사람 팬이야. 유니콘 외치는 사람 팬이야. 오? 우와!
これならいけるか。
코레라라 이켈카! 이 총출동이 픽업이었나 기억이 안 나.
오! 아! 씨발! <laughs> 좆됐다, 남는다. 누구야? 아, 화? 오케이, 1돌 좋았어. 와, 근데 잘 나오긴 한다. 잘 나오긴 하는데, 씨발, 유니콘 너무 잘 나오잖아, 씨발. 오! 아니, 그래. F91도 안 나오고 있어. 아니, 존나 신기하네.
お願い、当たって。
픽업! 지건담! 으아! 샤플 도메켄! 족간지야, 미친. 캬! 이거거든. 하지만 천장은 칠 예정이기 때문에 애초에. 오니? 또? 젠장 이렇게 퍼주면 뭐가 남는 거야. 젠장, 난 마조를 유리해야만 해.
お願い、当たって。
야토! 지건담 하나 더? 아! <laughs> 뉴건담이네? 어라? 어라? 아까 세이라가 나오잖아. 하나 더! 우주가 겜! 아! 갓건담 하나만 더 주시죠. 와, 유니콘만 몇 개가 나오냐. 하지만 그래도 천장 치자. 마지막이다. 이제 안 나오겠다. 근데 앞에 너무 많이 나왔다.
お願い。
응, 아니야. 그래도 나올 거야. 개노잼 비킥 방송이야. 마지막까지 싹싹 긁어 먹을 거야. 갓건담! 아니, 미친! 아니, 씨발, 이게 말이 되나? 하지만 잘 나왔잖아. 이 정도 확률이면 복권을 긁어도 됐겠어. 와, 야, 확률이 얼마냐? 0.75%가 7개 나왔다. 씨발, 말도 안 되는데? 뭐야, 나 200뽑 한 줄 알았는데 210뽑 했어, 제기랄. <laughs> 아, 잘못 봤었어, 씨. 늙은이 이슈. 이거는 통상이라서 굳이 뭐 급하게 먹을 이유가 없는 것 같아. 그거보다는 갓건담 1도를 해주는 게 낫지 않을까. 솔직히 F91 별로 안 좋아해.
이것까지 7개. 와, 와, 풀돌이야. 홈 애니메이션이야. 여기 풀돌이 3돌이야? 응, 3돌이 끝이야. 더, 그 이상 세질 수가 없어. 마주 왜함? 리얼. 그래서 안 하잖아. 이제 개미친 한정 UR 갓건담을 써보자. 까크고! 타이푼! 그메츠! 고또! 핑가! 와, 다른 애들 목소리 나오네? 메카! 존나 멋있어. 젠장 개 멋있어.
下がれよ。下がってくれないと。なんとかする。
렉 걸리는 거 보소.
このわからずや。
아, 음악 나오는 거 개 좋아.
これ以上邪魔をするのならここを戦場にしたいのか、あんたたちは。
데미지가 막 엄청나진 않네. 아무래도 지원기다 보니까 가챠가 진짜 돈 주고 하려고 하면은 진짜 존나 매워.
솔직히 답도 없어. 돈 지르는 거는 그냥 적당히 하는 게 신상에 이롭다. 가능하면 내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얻는 게 마음이 편해. 굳이 한정기체 이런 거에 연연하지 말고, 나 그 전에 있는 한정기체 다 거르고 이번에 처음 뽑은 거거든? 진짜. 한정 먹은 게 이번에 처음이다. 맞네. 한정기체 없다고 컨텐츠 못 밀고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거에 연연할 필요는 없다. 그냥 UR 아예 없이 스알만 가지고 콘텐츠를 민다. 이것도 어차피 가능하기 때문에 막 엄청 어렵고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거 이기고 싶음. 아니 근데 이기고 싶어도 PVP 컨텐츠라고 해봐야 매달 월말에 열리는 마스터리그밖에 없는데 이게 또 실시간 그것도 아니거든? 결국에 자동 전투라서 나의 허접한 유닛 풀로도 이 정도까지 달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예 개발 기체만 써서 15만 점까지도 할 수 있거든? 그냥 15만 점까지만 달성해도 충분해. 15만까지가 보상이 최대야. 이 이상은 진짜 이거 말고 다른 게 없어. 이거 그냥 별 한 개 더 붙는 거야. 별 한 개 더 붙고 이게 끝이야. 다른 게 없어. 아, 근데 마스터 듀얼? 마스터 듀얼은 뭐 그럴 수 있지. 다음 금제 민심을 잡지 못하면 마듀를 할 이유가 없을지도? 마스터 듀얼을 할 이유가 없을지도? 솔직히 기대가 되지는 않아.